이번 경기는요, 지금 솔로톡님과 지금 황혼라이트님의 경기죠. 지금 황혼라이트님 같은 경우는 뭐 저랑 거의 비슷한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임을 이제 다 즐기시는 그런 분이죠. 스타 아루작 같은 거 말이죠. 솔로톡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고수분들이 거의 리플레이 올려주시면은 지금 거의 솔로톡님 걸 많이 올려주시는데요. 그만큼 솔로톡님도 어느 정도의 그런 그 숨은 실력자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게임은 지금 황혼의 라이트님이 지금 보이시죠? 지금 주황색이고요. 인구 제한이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suiciide 기술 쓰지 않으면은 정말 약한 그런 유닛이죠. 자폭 꾀들은 안 하는군요. 아, 개발한 것 같습니다. 우선 두 배속으로 우선 경기를 하겠고요. 뭐 지금 뭐 리플이 거의 적기 때문에 뭐 게다가 뭐 분짜리 도 작죠. 뭐 suicide를 업그레이드 했고요. 지금 자살할 수가 있습니다. 폭발. 아, 개발 안 했군요 아직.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지금 이 유닛 종족상의 그 성격 잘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지금 초반에 방어적으로 하면서 빨리 멀티를 가져가는 게 지금 요즘 추세의 그런 그 티라노족 그런 추세죠. 이 건물이 싸기 때문에 조금 더 공고히 하고 있고요. 차라리 dropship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파무다파 한 두 마리가 났기 때문에 recharge를 써서 한번 공격을 한번 오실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유닛이 모인다고 하면요. 이쪽까지 뭐 멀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역시 지금 suicide란 기술을 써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suicide 기술 쓰면은 이 안쪽에 있는 데미지가 거의 제로 가까이 되죠. 거의, 근데 조금 너무, 지금 일코라고 켄트로스가 나오지 않았다면은 거의 뚫을 수밖에 없는 뭐 그런 모습이었겠는데요. 지금 너무 잘 막으셨습니다. 투자한 만큼 이게 거의 10개 정도 됐기 때문에 좀 너무 많이 진 게 아닐까 싶었는데 지금 공격력이 1업 돼 있군요. 지금 공도 밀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특징이 이거 일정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차라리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솔로통님이 지금 이 뭐죠? 스플래시 데미지나 관통의 유닛을 먼저 일정사 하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멀티도 두 군데고 이제 했는데 계속 지금 켄트로스를 뽑기 때문에 거의 2차적인 유닛이죠. 제가 봤을 때 이제 이번 경기를 이쪽을 한번 이제 공격을 막거나 그렇게 하신 뒤에 예, 1.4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예, 일꾼을 많이 썼죠. 예, 예, 지금 입구 조이를 하시고 계시는데요. 이것도 뭐 그 고공 유닛 나오면은 이제 거의 뭐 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아, 역시 지금 이 켄트로스를 뒤로 한번 빼버리면은 예, 이런 스켈레톤이 따라올 수밖에 없죠. 따라올 때 이렇게 유닛이 뭉칩니다. 뭉칠 때에 관통형 유닛이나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 유닛 같은 경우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죠. 예, 뭐 터렛, 예, 방어타워 3개로 예, 충분히 막을 수 있다 생각하시기 때문에 바로 가는 것 같습니다. 거의 2차적 유닛이기 때문에 풍 들어가는 거죠. 예, 지금 뭐 이렇게 된 마당이면은 일꾼은 거의 전멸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뭐 또 한 차례 봤죠? 이 형태를 보시는 것처럼 아, 네, 지금 일꾼이 역시 강력합니다. 예, 쥬라기 원시전 2에서는 일꾼이 거의 뭐 일반 유닛하고 맞짱을 떠도 될 만큼 뭐 그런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자원적인 면에서나 예, 지금 인원적인 면에서나 지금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거는 예, 지금 원시인족이기 때문에 월락이라는 그런 게 필요해요. 지금 이걸로는 솔직히 무리입니다. 아무리 8개 뭐 물량으로 많다 하더라도 지금 2차적 유닛이 거의 이제 뭐 지금 보이시지 않습니까? 지금 데미지 입는 그런 모습이 이 관통형 유닛과 이제 그 스플래시 데미지 같은 경우는 밀고 밀고 당기기를 더 잘하셔야 되는데 지금 황혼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트록스나 뭐 킹덤 파이어나 뭐 기타 뭐 모든 잡다한 게임을 다 즐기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인원수가 거의 절반까지 내려갔고요. 뭐 공룡을 뽑아도 될 정도의 그런 뭐 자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공룡을 뽑고 끝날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뭐 총 2배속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4 하셔야죠. 1.4. 예, 1.4는 정말 잘한 것 같고요. 지금 공격, 공업, 02업이 됐군요. 지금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1, 1업, 2, 2업이 됐군요. 이게 아, 03업이죠, 이건. 예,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물량이나 어떤 면에서도 예, 거의 뭐 지지쳐도 뭐 이상하다 생각 안 할 정도로 켄트로스 게다가 트리베로소스까지 예, 그다음 트윈 프리테스까지 있죠. 프레타스를 이제 두 개 합치면 트윈 패스 되는데요. 이 유닛 같은 경우는 거의 대형 유닛한테는 예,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22조 공격력이 예, 각자 있을 때는 공격이 40인데요. 대신 스플래시 범위가 넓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작은 유닛들이죠. 예, 유닛 작은 유닛들한테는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켄토스가 트윈 프레타스가 많기 때문에 뭐 이번 공격으로 뭐 거의 게임을 GG 쳐야 되지 않을까, 뭐 이 정도로 보일 정도네요. 예. 아, 지금 detector가 없기 때문에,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지금 소형 유닛들은, 예,